빛나라 태권키즈 뉴스. 아이들의 눈으로 어른들의 세상을 바라보며 어른들도 한 번 더 생각해보게 하는 뉴스. 북미 대륙이 100여 년 만에 최대 폭염으로 몸살을 앓고 있는 가운데 남극 대륙의 기온도 지난해 역대 최고치를 경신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구의 허파라고 불리는 아마존은 최근 14년 만에 가장 많은 화재를 기록했습니다. 세계기상기구는 1일 남극 대륙이 지난해 2월 에스페란사 기지를 기준으로 섭씨 18.3도를 기록해 역대 최고 기온을 갱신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전 최고 기온은 2015년 3월 24일 같은 장소에서 측정한 17.5도였습니다. 약 5년 만에 0.8도가 오른 것입니다. 남극은 지구 온난화의 영향을 크게 받으며 최근 급속히 온도가 오르고 있습니다. 세계기상기구 사무총장은 남극반도는 지난 50년 동안 거의 3도가 상승했을 정도로 지구에서 가장 빨리 온난화한 지역 중 한 곳이라며 이번 새 기록은 우리가 관찰하고 있는 기후 변화와 일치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마존 열대우림은 최근 잦은 화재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브라질 국립우주연구소는 브라질 내 아마존 열대우림에서 지난달 2308건의 화재가 관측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6월 기준으로 2007년 이후 14년 만에 가장 많은 수치입니다. 아마존에 일어나는 화재는 농경지와 목초지를 확보하기 위한 고해 방화가 대다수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여기에 기후온난화로 인한 가뭄이 맞물리면서 화재가 더 빈번해진 것으로 분석됩니다. 왜 이런 기후변화가 생긴 걸까요? 높아진 온도로 몸살을 앓는 지구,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에너지 절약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빛나라 태권키즈 48화 아껴 쓸래요 라는 애니메이션은 에너지 절약이라는 교훈을 주는 내용입니다. 모든 이유는 지구온난화 때문입니다. 지구온난화는 지구의 온도가 점점 높아져 기후가 달라지고 동식물의 생활 환경이 바뀌는 것을 말합니다. 지구가 뜨거워지는 원인은 우리가 주연료로 사용한 석탄, 석유에서 나오는 이산화탄소 때문입니다. 우리 생활이 편리해질수록 우리는 더 많은 연료를 쓰는 것입니다. 에너지를 절약하려면 일상생활의 편안함을 조금씩 포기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빈방의 전등을 꼭 끄며 쓰지 않는 전기기기의 플러그는 반드시 뽑습니다. 겨울철 실내 온도는 19에서 20도로, 여름철 온도는 26에서 28도로 유지합니다. 가까운 거리를 이동할 때는 자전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합니다. 여름철 선풍기와 에어컨을 함께 사용하도록 합니다. 등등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은 아주 다양합니다. 그럼 빛나라 태권키즈 48화 아껴 쓸래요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에너지 절약에 대해 알려주세요.
도담아, 밥 먹어.
네, 엄마. 빨리 가자. <laughs> 아, 숙제 다 했다. 도담아, 간식 먹어. 네, 아빠. 어우, 맛있네.
그쵸?
엄마, 저 새로 가방 좀 사주시면 안 돼요?
가방 산 지 얼마나 됐다고?
가람이는 새로 샀는데 얼마나 멋진데요. 저도 사고 싶어요.
아직 멀쩡한데 뭐하러 사?
아유, 전기세 많이 나와. 냉장고 문 닫아야지.
네. <laughs> 도담아, 이제 잘 시간이야. 네, 아빠. 야.
도담아, 씻고 자야지.
네, 엄마.
아유, 참, 에휴, 녀석이 매번 불도 잘 안 끄고 뚜껑도 잘 안 닫고.
엄만 맨날 잔소리야. 아직은 어리지만. 어? 왜 물이 안 나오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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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무서워요. 눈도 비누 때문에 따가워요.
도담아, 일단 수건으로 닦아봐.
어이, 단수에 정전까지 된 것 같은데. 자, 왜 전기가 안 들어오는 거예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사람들이 전기를 많이 쓰면 전기가 모자라서 정전이 될 수도 있단다. 물은 왜 안 나오는 거예요? 물도 마찬가지야. 아껴 쓰지 않으면 정작 필요할 때 안 나올 수도 있어. 대중목욕탕이나 온천에서 물이 안 나온다고 생각해봐. 어떻게 되겠니? 저처럼 황당할 거예요.
전기를 꼭 사용해야 될 때 전기를 못 쓰게 되면 어떻게 될까?
아이스크림 공장에서 전기가 끊기면 정말 큰일 날 거예요. 아이스크림이 다 녹을 테니까요.
<laughs> 그래, 맞아. 도담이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도 못 먹겠네?
전기가 끊겨서 아이스크림이 다 녹아버리면 많은 손해를 볼 거야. 그러면 공장 문을 닫게 될 거고 아이들이 슬퍼하겠지. 생각만 해도 끔찍해요. 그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못 먹게 된다면 그건 진짜 상상할 수 없는 비극이에요. 아빠, 앞으로는 아껴 쓸게요. 전기도 아껴 쓰고 물도 아껴 쓰고.
<laughs> 정말?
물건도 아껴 쓸 거예요. 자.
<laughs> 우리 도담이 절약왕 되는 거 아니야?
그런데 아빠도 약속할 게 있어요. 아빠도 텔레비전 켜놓고 소파에서 잠들지 않기. 화장실 나오면서 꼭 불 끄기.
<laughs> 꼭 약속.
<laughs> 아유.
전기와 물 등을 아껴 쓰는 습관. 환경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좋은 습관을 기르는 지름길이랍니다.